안녕하세요, 순석입니다. 오늘은 나폴리마피아님이 롯데리아랑 협업해가지고 콜라보해서 나왔더라고요. 메뉴가 나폴리맛피아 모짜렐라 버거인데 하나는 토마토 바질, 하나는 발사믹 바질. 이게 토마토, 이게 발사믹. 그 다음에 사각새우 더블버거. 맛있게 먹어볼게요. 꺼내서 이렇게 위에 치즈가 막 올라가 있는 느낌인데 역시 양상추는 다 흘러야지. 발사믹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번이 신기하네. 이거 옛날에 그 유로피안 프리코 치즈버거 그 치즈 패티가 들어있는데 빵이 진짜 맛있다. 발사믹 향이 좀 약한데 어느 부분은 발사믹 소스가 좀 골고루 돼 있어서 맛은 있는데 조금 더 발사믹 소스 많이 뿌렸으면 좋겠다는 느낌?
근데 굉장히 자칫하면 밑에도 치즈 패티가 있고 위에도 치즈번이고 해서 짜거나 혹은 느끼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양상추가 확실히 롯데리아는 많이 들어가니까 골고루 어우러져요. 그 안에 토마토도 들어있고. 이 빵이 엄청 맛있네. 약간 여기 밑에도 치즈 눌린 게 있고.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맛은 있어. <clears throat> 맛있다. 너무 맛있다.
근데 이 발사믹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맛인데 발사믹 소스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서. 근데 오히려 먹기에는 토마토보다 더 깔끔해요. 발사믹이 좀 더 깔끔하고 좀 자극적인 거, 느끼한 거 좋아하시면 이 토마토 바질 이걸 추천해 드릴게요. 맛있어, 맛있어. 맛있지. 근데 개인 입맛 차가 있을 수 있는데 그 모짜렐라 인더버거, 옛날에 유로피안 프리코 치즈버거 그거 좋아했으면 좋아할 것 같아요. 소스도 다양하고 두 가지면 뭐 다양한 거지. 야채라이스 불고기 버거 전 매장에서 판매했으면 좋겠는데 그거랑 옛날에 텐더그릴이었나? 맛있었는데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역시 1위 하신 분 너무 맛있고요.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<coughs> 레스토랑 예약해서 한번 꼭 가볼게요. 너무 맛있어요. 잘 먹었습니다. 빠빠이.